우주에서 가장 작은 별. 별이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핵에서 수소와 헬륨이 융합을 할 최소한의 질량이 있어야 합니다. 별이 될 수 있는 수소 연소 한계치는 목성 질량의 약 80배 또는 태양 질량의 7.6%입니다. 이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별이 아니라 갈색 왜성이 됩니다. 이 기준으로 우주에서 찾은 가장 작은 별은 EBLM J0555 57AB입니다. 이 별은 쌍성계로 작은 별이 큰 별을 공전합니다. 쌍성계 중에서 큰 별은 EBLM J0555 57A이고, 작은 별은 EBLM J0555 57AB입니다. 이 중 작은 별인 EBLM J0555 57AB는 우주에서 가장 작은 별입니다. 지구에서 약 600광년 떨어진 곳에 있으며, 대략 토성 크기와 비슷합니다. 두 구성원의 공전 주기는 7.3일입니다. 반지름은 태양의 12%인 17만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. 질량은 태양의 9%, 목성의 약 95배입니다. 만약 목성이 질량이 더 컸다면 별이 되었을 것입니다. 큰 별의 밝기는 태양과 비슷하지만 두 별이 매우 근접해 있기 때문에 현재 기술로는 이 둘이 구분된 영상을 얻기가 어렵습니다. 이 별은 수소 핵융합을 하기에 적절한 질량이 있어 별이 될 수 있었습니다. 만약 질량이 조금 더 낮았더라면 수소 핵융합을 할 수 없어 갈색 왜성이 되었을 것입니다. 그래서 갈색 왜성은 종종 실패한 별이라고 합니다.